마카로. 이제 쿠키를 다 구우고 이렇게 쿠키가 다 완성이 되었어요.
일단 보여주고 나서 한번 먹어볼게요. 수박. 수박.
롤링팝.
아니, 기다려봐. 자, 일단은 또 어디 있지? 있어야 되는. 수박 하나도 어디 갔어?
채령아, 우유 쏟을라.
어쨌든 여기 수박도 있고요. 하트. 하트도 있어.
잠시만, 저 꽃이 없었.
오.
우와!
오.
제가 만든 꽃이 이렇게 먹어볼게요.
먹어볼까요, 이제? 수박 여기 있다. 나는 튤립.
소리. 진짜 맛있어요.
약간 무슨 맛이라고 설명해야 되지?
부드럽고 바삭하고 달아요.
맛별로, 색깔별로 맛이 다 달라요.
제가 아까 만든 수박이. 롤링팝은 있지?
응. 이거 수박도 있어. 채리가 만들었는데 진짜 못 만들었다.
응. <laughs> 내가 원래 못 만들어.
이거 엄마가 만들어준 거예요.
저도 함께 만들었어요.
엄마는 왜 말 안 해?
오빠 먹어, 먹어.
안 먹어, 나중에 먹어.
아껴 먹을 거라서?
응. 개구리.
음?
오늘 쿠키 만들기 어땠어?
재밌었고
맛있어요.
먹는 재미도 있고 만드는 재미도 있어요.
근데 이게 왜 토이 쿠키지? 먹는 장난감이라 해서 토이 쿠키인가 봐요. 아까 장난감처럼 쪼물딱 쪼물딱 했잖아요. 근데 이 장난감을 우리가 먹고 있는 거야.
다음에도 만들고 싶어요. 아! 포장. 포장.
포장해서 누구 줄 거야?
아, 마음대로 해줄 건데.
저는 이 땡땡한테 줘볼 거예요.
여기 땡땡 아니다.
뭘 줄 거냐면,
여기 땡땡 아니야.
맞아, 다른 거 하면
자리를 앉아야 얼굴이 보여.
나는 곰돌이랑, 곰돌이랑 아니다. 잘린 거. 동전에 넣어줄 거예요.
나는 수박,
너무 많이 담는 거 아니야?
3개만 남았어.
난 수박, 그리고
묶어줘.
자동차 두 개 넣을 거야. 오, <laughs> 먹기가 어렵네. 먹기가 어렵네. 그냥 나 아무도 안 줄 거야. <laughs> 자동차 먹어볼게요.
아빠 이거 좀 묶어줘. 이 쿠키.